자, 오늘은 몇 번? 육백일 번에서 육백이십 번이다.
네.
음, 뭐 대충은 다 읽겠다, 그죠?
네.
근데 뭐를 알자? 읽는 원리를 좀 알면 훨씬, 아니 초스피드로 읽을 수 있는 거야. Sunday, Monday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 영어 철자가 안 돼. 자, 그럼 하나 보자. 이 뭐라 읽어?
Nine.
왜? 니 나니가 시우나?
자모자이.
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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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치?
네.
요거를 뭐로 해줄까? 자, nine이다. 노랭이로 바꾸고 바로바로 해봅시다. 자, nine이다, 그죠? 이거 뭐라 읽어?
Ten.
왜?
단모음이라서.
오, 똑똑하다. 너 영어 선생님 누군데? 학원에. 자, ten이죠?
네.
자, 그 다음 거?
Eleven.
왜 eleven 안 하지?
몸이
자모자이 때문에.
<laughs> 강하게 안 읽으니까 그런 거야. 강하게 안 읽으면 전부 다 어 소리가 난답니다.
네.
그럼 얘가 강하게 읽지 않는 것은 즉 eleven 이게 아니고 eleven 이렇게 한단 말이야.
네.
자, 다음 것도 읽어보자. twelve. 그 다음 뭐가 공통적으로 붙었다.
Thirteen.
뭐가 붙었니?
Teen.
teen. 자, 다음 거 시작.
Fourteen.
teen. 철자 신경 써. 자, five teen이 아니다. 뭐라고?
Fifteen.
그 뭐라고?
Fifteen.
뭐라고? 이거 조심해야 될 거. A에서 T가 어떻게 됐니? 사라졌죠?
네.
응?
네.
A에다가 T를 붙이면 안 된다고?
네.
T 철자가 몇 개다? 한 개에 한 개.
네.
잘 봐. 일, 이, 삼, 사, 오에서 뭐가 붙었는지, 또 뭐 붙었니? 구, 십. 그 다음 이십, 삼십, 사십 이래 가는 거는 뭐가 붙었니? 봐봐, 공통. T가 붙었다, 그죠?
네.
이십.
T.
음. 그 다음 썰.
T.
이거 많이 틀린다. 전체 주목. 주목. 요 옆에다가 F O U R T Y 이래 놓으세요. 사에다가 T를 붙이면 안 된다.
네.
아, 이거 많이 틀려.
자, 다음은 뭐다? fifty, 그 다음 sixty, 그 다음 seventy. 또 주목. eighteen인데 T가 두 개다 아니다. 아니다. 이 틀리지 마.
네.
자, 그 다음 여기 보세요. nine T 이렇게 돼 있다.
T.
nineteen, nineteen, nineteen 어디 갔네, 어디 갔네, 어디, 어, 여기 있다. 그죠? nine에 그대로 T, teen을 붙입니다. 자, 이제 백 한번 읽어봅시다. 다 알죠?
Hundred.
어, 빨간 게 붙었다, 그죠?
네.
hundred 이렇게. 자, 그 다음 뭐라 읽어?
Thousand.
이거 and잖아.
Thousand.
thousand 이렇게 안 하네. 자, 마찬가지. 옳지. 강세가 없어서 어 소리 납니다. 그래서 and가 아니고 뭐?
Thousand.
어, zand 이러면 틀린다.
네.
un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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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 요것만 읽었으면 and 이렇게 thousand. 다 됐죠?
네.
자, 다음 시간에 또 합시다.